2021년 10월 1일 금요일 달코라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루이스빌의 한 응급병원이 코로나19 검사 비용으로 고객에게 무려 5만 달러가 넘는 금액을 청구한 사실이 뒤늦게 드러나 논란이 됐습니다. 북텍사스에서 주택 구매자들이 많이 찾는 30만 달러대의 주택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가 되고 있습니다. 북텍사스 교육구 세 곳이 마스크 착용과 관련해 학부모들로부터 고소를 당했습니다. 미 제약사 머크는 오늘 실험 중인 코로나19 경구 치료제에 대해 미국 등 여러 나라 보건당국에 약제 승인을 신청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루이스빌의 한 응급병원이 코로나19 검사 비용으로 고객에게 무려 5만 달러가 넘는 금액을 청구한 사실이 뒤늦게 드러나 논란이 됐습니다. 달라스에서 사업을 하는 36살 트래비스 워너는 코로나 환자가 폭증하던 작년 6월 루이스빌의 시그니처 케어 응급센터를 방문했고 신속 항원 테스트와 함께 유전자 증폭 PCR 검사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후 청구서에 찍힌 PCR 검사비는 5만 4천 달러였고 응급실 이용료까지 합치면 총 비용은 5만 6,384달러에 달했습니다. 공영 라디오 방송 NPR은 미국 의료비 지출의 최대 10%가 사기 등에 따른 과다 청구 사례라며 고객은 치료비 청구서를 항상 주의 깊게 읽어보고 비용이 적절치 않을 경우 보험사에 전화해 다시 확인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북텍사스에서 주택 구매자들이 많이 찾는 30만 달러대의 주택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가 되고 있습니다. 부동산 전문가들에 따르면 DFW 대도시권의 주택 중간 가격은 36만 달러 미만이지만 실제 이 가격대의 주택을 찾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부동산 전문가들은 30만 달러대의 신규 주택 건설이 여전히 지연되고 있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고 부동산 투자자들이 임대나 주택 개량 판매의 목적을 두고 30만 달러대의 주택들을 많이 사들였다고 분석했습니다. 보통 30만 달러대의 주택은 방 3개, 욕실 2개인 단독주택 크기입니다. 북텍사스 교육구 세 곳이 마스크 착용과 관련해 학부모들로부터 고소를 당했습니다. 일부 학부모들이 소송을 제기한 교육구는 프리스코와 헐스트, 율리스, 베드포드 그리고 그래파인 컬리빌 교육구 세 곳과 어스틴 외곽 소재 한 학교도 피소 대상에 포함됐습니다. 소송을 제기한 학부모들은 교육구 이사회가 팬데믹의 정치화를 이용하며 지역사회 일원들이 죽어가고 있는데도 마스크 착용을 개인의 선택이라고 호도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한편 이번 소송이 된 해당 교육구들은 재판이 진행 중이라는 이유로 관련 언급을 거부했습니다.
미 제약사 머크는 오늘 실험 중인 코로나19 경구 치료제가 감염자의 입원 및 사망 위중화를 반으로 줄였다면서 미국 등 여러 나라 보건당국에 약제 승인을 신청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만약 당국의 승인을 얻으면 머크 약제는 코로나19를 치료하는 첫 알약이 됩니다. 지금까지 미국에서 승인된 코로나19 치료제는 모두 정맥주사나 일반 주사 형식입니다. 많은 감염병 전문가들은 신종플루약 타미플루처럼 코로나19 증상이 처음 나타났을 때 편리하게 복용할 수 있는 경구 약제가 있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단신 뉴스입니다. 대장동 개발 비리 의혹에도 불구하고 1일 제주에서 열린 더불어민주당 대선 경선 제주지역 개표 결과 이재명 경기지사가 56.75%를 득표해 압승했습니다. 김부겸 국무총리는 1일 수도권 4단계, 비수도권 3단계인 현 거리두기 단계를 오는 4일부터 2주 동안 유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중국 정부가 국영에너지 기업들에게 석탄 석유 확보에 사력을 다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아프가니스탄 카불의 하미드 카르자이 국제공항을 접수했던 탈레반이 공항 복구를 마치고 본격적인 국제선 확대에 나섰습니다. 지금까지 10월 1일 금요일 달코라 뉴스 최현준이었습니다.